이번 정류장은 남고교입니다.
삑사리나.
픽살이나. <laughs> 픽살이나.
삑사리나. 삑사리나.
목소리가 잘 안 나와.
목소리가 안 나. 아!
나 제대로 하면 할 수 있어.
뭐? 아직 안 가는데.
야정호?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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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정민이는?
저기 들어갔어.
다리 좋은 거 같다.
나 타령이었네. <laughs> 아! 왜 내 거 먹냐?
<laughs> 나 먹고질 못하겠다.
그냥 다 못하네. 으. 야. 으. 에. 으. 빠.
빠.
새우는 맛없어. 아니, 나 주지 말라고 안 먹을 거라고. 새우. 아, 뭐 하는데.
얘들아, 아니야, 조금 달라.
맛있겠다.
좀 다르다고? 간장이랑 양념이야?
그러니까 내가
동훈이 억장 무너지는 거 안 좋아하지?
우리 집은 아니야.
됐다, 됐다, 됐다. 됐네. 야, 까불지 마라. 정섭이.
정섭이.
어쩌 찍냐 내가 진우 다시 찍어.
정섭이 민달팽이 실격이다.
진우.
성훈이 와봐.
친구 그랬더라.
발냄새 난다. 아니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잠시만 진짜 냄새 맡아봐.
내가 이거 아!
궁금하다.
아, 발냄새 난다.
어디서 왔다?
누구냐?
어디서 왔다? 어디서 왔다?
아, 병 그만해 진짜.
좀 무섭다.
안에 있어. 알털인가?
야 갑자기 아야 하는 거야 이거 아야.
아야.
오 나온다.
오.
응.
오.
저 은수 가발 아니야?
엄년이야.
아니 그 검은색인데.
오!
우와. 엄년이야. 헐.
나와.
아 미안해. 아휴.
개쫄.
니네 왜 찍냐 멍청아.
정섭이 목소리 들려줄까요?
와! 땡거리 때려가지고 좀 멀리 나가.
이게 바뀐가 이거 <laughs> 보여간이다.
달팽이 개 많다 여기.
아니 근데 왜 니만 밟아?
달팽이 아니야 그건 다른 건데.
달팽이야.
달팽이 아닌데.
아니 왜 니만 밟아?
달팽이야. 아 개싫다 진짜로.
진짜 안
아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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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어. 아 씨발.
아 그만 좀 괴롭혀라. 불쌍하지도 않나.
미안. 근데 뛰어다니는 줄 알아? 밑에 많지?
어? 아니 난 안 밟아.
아, 있나?
아 씨발.
있나?
와 씨발.
어디 어디 어디.
야 확인 안 했으면 좆될 뻔했다. 야 씨발 야 치워 이거.
뭔데?
아니 이걸로 돌로.
뭐야 뭐 있나?
아니 있나?
아 씨발 야 돌 누가 넣었냐?
달팽이 있어?
야 씨발 여기 있다.
와 이거 야!
야 젓가락 줘봐 씨발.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야 여기도 있다. 야 씨발 바퀴벌레 바퀴벌레다!
아 깜짝이야.
정섭이가 죽여서 그렇다 이거.
아 왠지 있을 것 같더라 씨발.
근데 진짜 정섭이 문제인 것 같다.
야, 근데 딱 크기가 대빵 아니야 이거.
도망가 씨발.
개 크다니까?
가 있는가 이거 모르겠다. 완전
욕 잘하지. 재밌게 하나 만들어줄까?
아니 정섭이
너가 이거 들어.
꺼져.
한 바퀴 800m라니까 저거.
뭐냐 너?
야 이거 찜질 할 수 있나?
파괴자 이경민. 파괴자 이경민.
다 들어와.
야, 증거사진, 증거사진. 저 새끼 잡아.
야 이거 강도 잡아 씨발.
재밌냐?
가발. 가발.
하나 올리고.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웃어?
어디서 말투 귀엽게서.
복통형 버스 탈 때까지 빨리 가자.
신나게 나와야지.